어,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죠? 아, 수선화 너무 이쁘죠? 오늘 제가 간 곳은요, 어디냐면은 충남 서산의 명소로 유명한 유기방 가옥 수선화가 엄청 많은 곳을 갔다가 갔다 다, 다녀왔거든요. 어, 진짜 이쁘더라고요. 나 이렇게 수선화 많이 본 건 처음이야. 어, 너무 이쁘죠? <laughs> 저와 함께 수선화 밭으로 고고고고고. 어, 여기가 어디냐고요? 충남 서산 유기방 가옥이에요. 자, 함께 가요.
단체 뒤에 숨지 마시고 앞으로 입장하십시오. 일반 분들 매표하신 분들은 앞쪽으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미스터 선, 선샤인도 촬영했대요.
여기도 이거 이거 판매하는 건가 봐. 어, 이쁘다. 이것은 왕수선화야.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 이거 왕수선화야 이건. 어, 어머, 이것도 이쁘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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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머, 세상에. 술을 따르고. 야, 너무 이쁘다.
거기 그렇게 하고 있는 건 서방.
어, 직장의 신. 어, 그때 김혜수가 나왔던 거. 어, 여기였구나. 유기방 가옥의 역사와 수선화 정원. 아, 그러니까 고택 앞들에 있던 수선화를 갖다가 한두 송이 옮겨 심게 된 것이 이렇게 쫙 됐대요. 어, 정말. 류기방. 어, 이분이 그냥 앞들에다가 한두 개 심었던 수선화가 그냥 전부 다 퍼진 거야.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아, 근데 아, 집터가 너무 좋아.
응? 허허, 동백도 있어.
어, 집터가 너무 좋다.
동백.
동백. 그러니까 여기다가 평상을 깔아놓고 뭐 먹었지. 그 자리다.
나는 그냥 여기서 찍어.
지금 찍어?
아니, 오라버니 어디 갔어?
꽃보다는.
음.
근데 여기 안 여기 앉아도 되는 거야? 안 그러면 저 들어가가 저쪽으로 내가 앉을까? 안 보여?
아, 이 다락방이다. 이야, 기가 막히게 해놨네.
자기가 이거 걸쳐 앉아봐. 내가
아, 아까 있잖아. 이 방하고 이거하고 연결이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거실. 여기 방. 아. 야, 죽인다 이거 진짜. 어머, 어떻게 이런 디자인을 갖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 지는 찍지도 않고.
신부가 예뻐? 말해주고 찍어. 옆으로, 옆으로.
일어나.
언니 빨리 찍어야 돼.
옆으로 해봐, 옆으로, 옆으로.
빨리 해야 돼, 빨리.
어.
이거 예쁘다. 여기다 서봐.
예뻐, 그래.
예뻐?
항아리하고 같이 있으면.
이런. 근데
안 보이는데? <laughs> 이거 안에서 밖으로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보는 거야.
아우, 무거워라.
상을 다 차려놨구나.
안 보이나? 아니, 조금 이제 안에 들어와야 돼. 자, 자, 하나, 둘.
여기는요, 유기방 가옥 뒤에 있는 산인데요. 어, 야산, 낮은 산이에요, 굉장히. 근데 여기를 전부 다 정리를 하고 큰 나무, 소나무들만 놔두고 모든 것을 갖다가 전부 다 캐내고 뽑아내고 해가지고 이 수선화를 심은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어우, <laughs> 진짜 이쁘죠? 어, 많이 욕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많이 욕본 것 같아. 이 산을 갖다가 전부 다, 어, 잡나무들을 갖다가 조그마한 나무들을 갖다가 전부 다 캐내고 막 뿌리 뽑고 그렇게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계속 봐요.
나도 있어.
진짜 오라버니 일로 오라니까 이거 하나 찍어줬으면 좋겠구만.
여기에서 미스터 선샤인 있잖아.
나 이거 혼자 이거
이거 이거 촬영장이래.
여기 들어가.
응?
나 혼자 찍어 하나 찍어줘.
세숙이도 여기 독사진 안 찍었지?
찍어 찍어. 저 오라버니 찍어.
아, 진짜 멋있어요. 안 오면 후회할 거야. 봐봐봐. 사람들도 되게 많이 왔고. 오. 그리고 저쪽을 한번 보자. 어, 되게 예뻐. 아, 아, 주름 봐. 돌아.
여기, 여기 수선화 밭은요, 어, 맨발로 걸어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그거 있잖아요. 그 지푸라기로 만들어 놓은 거 야자, 야자 껍질이라겠나? 야자 열매 껍질로 만들어 놨다는 그런 거, 약간 산에 가면은 산책로에다 깔아 놓는 거, 그것을 갖다가 전부 다 다 깔아 놨어요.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곳에. 그러니까 맨발 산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 많은 데서 혼자 맨발로 다니면은 약간 뭐 약간 좀 머리 꼬고 다니는 여자로 생각하면 되지 뭐. <laughs> 미친나 하고. <laughs> 근데 여기는 맨발 산책도 가능해요. 근데 신발 들고 다니는 게 더 힘들어. 그치?
뽀뽀 한번 해, 뽀뽀. 찍어주세요. 보라트. 보라트. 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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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누군데?
세숙이 아까 찍어 아까 찍어갖고.
혜수가 빨리 와.
자, 네. 이것도 괜찮네. 음. 그 방송에서 그러잖아. 또 다른 것이 또 올라온대.
그렇지.
응, 응.
다른 거 신겠지. 이거 끝나고 나면.
형부, 나 여기서 독사진 하나 찍으면 안 될까?
어, 사람들 억수로 많죠? 어, 진짜 많았어요.
응, 응, 응.
다니는데, 다니는데, 어, 방송에서 계속 나와요. 어, 꽃 좀 밟지 말라, 말아달라고. 근데 사람들이 자꾸, 어, 꽃 사진을 찍으려고, 꽃하고 같이 찍으려고, 어, 이렇게 새내기 이렇게 줄 쳐놓는데 거기를 갖다가 자꾸 넘어가서 꽃밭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찍는다고 해서 뭐 달라질 거 없는데 자꾸 꽃밭에 들어가서 꽃을 갖다가 짓이겨 놓더라고요.
꽃들이 전부 다 해, 해 있는 쪽을 갖다가 향했어. 전부 다. 우리 집 뒤통수만 끼고 가네. 여기는 오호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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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 세상에.
근데 우리 님들은 그렇지는 않죠?
어머, 니네들 어떻게 이쁘게 해서 태어났어.
아우, 너무 이쁘다. <laughs>
어머, 얘네들 진짜 어떻게 웬일이니 이거. 아, 어머, 나는 우리 미화가 제일 이쁜 줄 알았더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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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선화가 더 이쁘네. 어떻게 하니? 아, 나 진짜 어머, 얘네들이 이쁘기 위해서 태어났나 봐. 어머, 아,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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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 진짜 이쁘다.
종배가 너 왜 이거 따라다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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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종배가, 야, 기수야, 우리 종배랑 한번 찍어줘. 야, 한 번 더 찍어봐. 반대 있어. 아, 그래? 여기 포토존이 있어. 꽃이 이쁘니까 여기가 엄청.
응.
요 밑에 찍은 거 이쁠 거야. 여기 밑에서 찍은 거 진짜 이쁘. 여기서 찍은 게 제일 이쁠 거야. 좀 더 일로 와봐.
아씨. 아, 절대 이런 짓은 하지 맙시다. 아우, 밟아 죽이네요, 완전히. 아이고야, 씨. 뭐 지네들도 죽이면 좋나, 대. 아이고야.
얼마야?
아, 세 개 오천 원.
천 원? 이천 원?
자, 세 개 오천 원입니다. 어머, 이쁘다. <gasps> 꽃이다, 꽃.
야, 신발을 만 원이다.
어머, 세상에, 세상에. 아, 야, 진짜 완전히. <gasps> 어머, 세상에, 이것은 꽃 한 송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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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어머, 이것은 내 허벅지 같아.
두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한 달에 두 번.
진짜 이쁘다. 어머, 이거 뭐야? 이렇게 색깔이 이쁘냐? 거야? 이거 꽃이야? 어머.
아이들이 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따라하니까요. 꼭 좀 지켜주세요. 지금 꽃이 많이 상해 있어요. 들어가셔서 나오실 때 밟고 나오셔가지고 꽃이 많이 상해 있습니다. 수선화 꽃밭 안쪽으로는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고맙습니다.
수선화 꽃밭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컷. <laughs> 라라라라.
West Virginia,
언니 뒤에서 찍어.
There is mountains,
어? 뒤에서 찍으라고.
<laughs>
I belong, West Virginia, Mountain Mama, 감사합니다. Take me home, country road. All my memories, beautiful lady.
어머, 세상에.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네, 어.
그랬어요?
응.
여기 시식하세요.
아, 이거, 이거 지금 이- 야, 영상 올릴 거예요, 이거.
시식하세요. 그래, 운산 농협하고 저 장목반 이거 찍어서 한번 올려주세요.
어, 예. 어우, 너무 맛있어, 이거.
자, 더 잡으세요.
운산 농협 서산시. 아, 근데 달래 이거 진짜 맛있어. 어우, 세상에. 음. 달래로 건강을 챙기세요. 달래 비빔밥. 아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저희 알타리 김치예요. 된장, 고추장. 백 그램 국산.
다 국내산. 전부 다 국내산.
예. 이거 김치에 들어가는 원재료도 다 국내산.
아우, 그러니까. 이쁜 언니들도 국내산. <laughs> 백 퍼센트.
이렇게 충남 서산에 수선화 축제를 다녀왔어요. 어, 이번에 이번 주, 이번 주는 아니고 다음 주? 어, 이번 주겠다. 월요일부터 시작하면은 한번 꼭 다녀와 보세요. 아마 일주일 정도는 아마 괜찮을 거예요. 수선화가 계속 피어 있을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어, 어르신들 모시고 한번 꼭 가보세요. 아셨죠? 음, 항상 행복하시고요. 사랑합니다. 어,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I love you. <laughs> 끝이에요. 음.